가장 그리울 순간, 수능이 끝난 직후 이 시간이 가장 그리울 것 같아. 왜냐면 친구들하고 가장 많이 놀았던 시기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하고 친구들하고 많이 이야기도 못했었는데 수능이 끝나고 나니까 얘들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가장 그리울 것 같아.
저 온클 할 때 여행지라는 과목 있잖아요. 그 시간에 이제 쌤이 엄청 좋으신 분이었는데 조은미 쌤이라고, 쌤이 이제 온클 때 묘미라고 음식을 먹게 해주셨는데 그때 라면 먹은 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래도 2학년 때 했던 그 가을 축제? 작은 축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왜냐면 애들이랑 다 같이 보러 가면서 막 악지르면서 재밌다고 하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내가 거기서 노래를 불러가지고 처음에 쪽팔렸는데 갈수록 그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
2학년 때 방과 후 수업이 하기 싫어서 친구들과 같이 도망을 갔는데 학교 밖에서 담임 선생님이 앞에서 기다리고 교문을 지키고 계셨고 뒤에서는 교감 선생님이 쫓아오고 계셨는데 그대로 후문으로 달려가서 다른 선생님의 차를 타고 조대 후문으로 튀었던 게 가장 그리울 것 같습니다.
3학년들끼리 했던 체육대회가 생각이 나는데 학교에서 처음 한 활동인데 반 친구들끼리 서로 경쟁하면서 축구 경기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나는 조대부고 3년을 동안 계속 야자를 했는데 2학년 때 쌤들 몰래 놀다가 친구 바지가 찢기거나 3학년 때 쌤들 몰래 춤추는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좀 재밌었던 야자였던 것 같아. 공부를 안 했어가지고. 나에게 조대부고 3년이란 좀 많이 짧았던 코로나 시기라 학교를 많이 못 나와서 친구들이랑 더 많이 못 놀았던 것 같아. 쌤들이랑도 더 많이 놀 수 있었는데 못 놀았던 게 좀 아쉬운 그냥 그런 거밖에 안 느껴지는 그런 3년.
어,
되게 다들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조대부 3년?
뭔가 다시 오고 싶진 않았는데 기억은 날 것 같은 시간들.
저는 정말 조대부고에 와서 3년 동안 정말 정말 많은 측면에 있어서 정말 크게 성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때는 자존감도 그래 높은 편이 아니었고 고등학교 올라오게 되면서 이제 많은 친구들도 만나고, 저한테 욕을 하고 있는 승준이를 만나고 그러면서 정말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3년 동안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조대부고.
성인이 되기 위한 징검다리 느낌이랄까. 고등학교 당연하겠지만 고등학교 올라와서 여러 가지 배웠고 사람이 많이 성숙해졌다는 것도 느꼈고 좋은 친구들 만나서 되게 좋았던 것 같다.
저에게 조대부고는 이제 저희 학창 시절을 마무리하는 공간이잖아요. 이게 저는 처음에는 조대부고가 일단은 거리도 너무 멀고 이게 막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 너무 공부만 시키는 학교다 이런 식에서 처음에 솔직히 인식이 안 좋았어요. 하지만 학교에 와서 보니까 친구들도 너무 좋은 친구들이 많고 그 선생님들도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어른으로서 좀 더 한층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고 이게 조대부고라는 것 덕분에 제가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학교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안 좋은 기억도 많지만 역시 미운 정이 가장 많이 들었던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 가장 기억에 남으면서도 절대 못 잊어버릴 것 같은 시간이야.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얘들아 안녕. <laughs> 그래, 고등학교 3년을 잘 지냈는지 잘 버텼는지, 아무래도 잘 버텼다는 말이 좀 더 어울릴 것 같다. 그만큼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3년을 보낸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인 것 같아. 근데 여러분 그렇게 잘 버텨왔으니까 오늘은 여러분 스스로를 칭찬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3년 동안 함께 해준 친구들과 부족함이 많은 선생님들께 고마운 마음 가져줬으면 하는 욕심이 조금 있다. 그래, 여러분 앞으로 나아가서도 여러분 인생 잘 펼쳐나가길 선생님이 응원할게. 얘들아 졸업 축하해.
축하해. 자랑스러운 조대부고 원숭이들!
파이팅!
조대부고 3학년 학생들 3년 시간 동안 인내하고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한 너희들
꽃길만 걸어라.
자, 조대부고 72회 졸업생 제자들, 자, 지난 3년간의 힘든 여정을 끝내고 자, 새로운 삶을 위해 대학으로 또는 사회로 한 발 내디딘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달빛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자, 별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자, 빠르게 달려가십시오. 자, 그 가는 여정에 굴곡이 있을지라도 여러분이 끝까지 가져야 할 마음은 자, 어떤 마음?
꺾이지 않는 마음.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 졸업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
얘들아, 너희들을 만나서 행복했고 그리고 감사하고 너희가 이렇게 세상을 향해 큰 이제 날개짓을 하는 것을 우리 모두 응원하고 싶어. 정말 축하해. Bravo your life.
Bravo your life. 축하합니다.
3학년 여러분의 72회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고등학교 생활은 코로나19와 함께 시작해서 개학도 두 달 남짓 늦어졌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수학여행도 못 가고 체육대회나 축제도 한번 하지 못한 가장 불운한 졸업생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비록 정든 교정을 떠나더라도 모교와의 인연 그리고 선생님들의 가르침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멋진 대학생활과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후배들에게 일단은 뭐 정시라는 말은 안 한 게 나을 것 같고요. 수시로 대학 가는 게 개꿀입니다.
그 수능 이제 곧 봐야 되는데 함께 볼지도 모르지만 우리 모두 화이팅 해보자.
공부 열심히 해라.
친한 후배가 없어서 딱히 막 할 말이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연락하면 밥 한번 꼭 사줄게. 열심히 공부하고.
좀 많이 힘들겠지만, 지금도 많이 힘들겠지만 조금 더 미친 듯이 해서 일단 대학이 우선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는 후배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비 고3, 예비 고2 친구들인데 공부에 굳이 억압 안 돼도 갈 곳은 많더라고. 공부 열심히 하지 말고 다 같이 놀자. 뭐 야자 시간에 쌤들 몰래 안 걸리면 되니까. 맞다. 그리고 얘들아, 좀 수능 공부하다가 힘들면 나한테 연락을 해. 내가 시간이 되면 밥이라도 한 번씩 사줄게. 화이팅 하자. 화이팅.
다들 이제 막 공부 열심히 하라 그러는데 저는 딱히 공부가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공부보다는 친구들과 추억 많이 쌓으세요. 이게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추억이 많이 없고 그러는데 우리 후배님들은 학교에서 굳이 시키지 않아도 친구들끼리 개인이 모여서 다른 데 놀러도 가고 이제 선생님들끼리 같이 행사 같은 거 주최해서 열자 해가지고 추억 많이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겹칠 일이 없어서 할 말은 솔직히 없는데 진짜 딱 한 가지 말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너네 내년에 영어 듣기 하는 거 안 할걸?
왜? 왜? 어? 왜? 왜?
일단 난 안 한다고 인권위한테 연락을 받았어. 여기까지.
대박!
제가 박상훈 쌤 1, 2학년, 3학년 맡았는데 정말 짱이에요. 뱀 같은 드리블.
1학년 때 김주현 선생님을 만나 뵀었는데 김주현 선생님 덕분에 고등학교 발판을 잘 잡은 것 같고 그 뒤로부터도 계속 열심히 노력할 수 있었기 때문에 모든 선생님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이 정말 저를 잘 챙겨주신 선생님들이 정말 많은데 나중에 잘 돼서 꼭 갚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박준욱 선생님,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했지만 제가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게 갱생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선생님들한테 많이 대들고 말도 많이 안 들었는데 그것까지 다 보듬어 주시면서 저를 가르쳐 주시고 많은 걸 알려주셔가지고 저에게는 진짜 조대부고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선생님들 덕분에.
조대부고 제가 특정 선생님을 언급을 하고 싶지만 또 이게 또 언급 안 되신 분들이 또 서운하실까봐 제가 이제 진짜 모든 선생님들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고 비록 제가 그분의 수업을 듣지 않았더라도 너무 다들 3학년들 대학 입시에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다들 너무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이 3년 동안 진짜 저희들 가르치느라 수고 많으셨고 저희들 다 좋은 결과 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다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그래도 저를 응원해 주셨겠죠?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1, 2, 3학년 담임 선생님들께 가장 감사한 게 제가 좀 고등학교 때 많은 사고를 쳤지만 그래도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야자 시간에 몰래 애들이 많이 노니까 잘 감독해 주세요.
깊은 곳에 닿는다.